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구독자분들은 처음 뵐 것 같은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어 디자이너의 상업시설 이제 담당하고 있는 강준호 부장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상업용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상업용 에어컨은 뭐 설치 비용이나 뭐 그런 게 어떻게 산정되나요?
예, 예, 예. 네. 보통은 뭐 주거용은 뭐 이제 아파트다 보니까 딱딱딱 정해져 있지만, 상업시설은 층고도 다르고 평수도 다르고 업종도 다르고, 그러니까 모든 전체적인 요소를 다 파악을 좀 하고 설계를 해야 돼요. 그 부하 계산해서 어떤 냉난방 제품의 효율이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실외기 위치, 실외기까지 거리가 멀면 멀수록 금액은 당연히 좀 이제 천차만별이겠죠. 그래서 전반적인 모든 거를 현장에 가서 실측해보고 뭐 소비자분이랑 미팅을 나누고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인테리어 담당자분이랑 얘기를 해서 진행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 아까 저희 잠깐 얘기 나눴을 때 너무 가격을 싼 거에만 집중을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왜, 왜 그런 걸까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한 개의 이제 상가 호실에 어 필요로 한 냉난방에 이제 제품이 있는데, 요걸 무시해버리고 제품 용량을 무시해버리고 그냥 제품 용량이 낮은 어 맹목적으로 낮은 금액으로만 이제 소비자분한테 제공하고 계약을 해서 그냥 설치해버리고 끝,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좀 안일하게 그 사후 그렇게 되면 당연히 나중에 영업하실 때는 효율이 안 나오셔서 또 추가 설치를 하는 경우가 생긴다든지, 그런 것보다 애초에 처음에 뭐 공사를 할 때 제대로 된 평수를 설계를 해서 한 번에 설치하고 영업까지 영업하실 때 문제 없게끔 저희는 그렇게 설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아예 처음부터 설계를 잘해야 되는 게 낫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 업종이 중요하겠죠. 내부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 예를 들어서 고깃집이라 그러면 해당 면적 대비 엄청 높은 용량을 좀 설계를 해야 효율이 나오세요. 내부에서 열이 발생하고 사람한테도 열이 발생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딱 정해진 건 없다는 거죠. 예, 어떤 현장마다 다 다르게 구성이 되고 다르게 설계를 하고, 예, 그러니까 다 다른 거죠, 현장마다.
음. 음. 똑같은 면적의 사무실과 고깃집이면 고깃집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될 텐데, 그러니까 이제 막 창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잘 모를 텐데 부장님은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주시는 걸까요?
네. 현장에서 당연히 설명을 하고 전화 상담으로도 설명을 해드리죠. 충분히 이해하시기 쉽게.
음.
그리고 요즘은 소비자분들이 또 많이 알아보시고 유튜브도 많이 막 활성화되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직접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외식을 하면 고깃집을 가실 거고, 식사를 하시다 보면 그 주변 환경이나 뭐 내가 지금 시원한지 이 식사를 하면서 그런 것도 다 간접적으로 이미 다 느끼시고 계시기 때문에 직접 창업을 하실 때도 전반적으로 이제 기본적인 건 알고 계세요.
네네네.
예, 당연히 이제 열이 이제 많은 뭐 이제 업종을 뭐 하실, 오픈하실 때는 당연히 냉난방기도 높은 용량을 들어가야 되는 건 기본적으로 요새 소비자분들은 인지를 하고 계십니다.
사실 주거용 같은 경우에는 천장고가 확보가 돼야지 설치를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상업 공간도 뭐 그런, 그런 구축이나 신축에 꼭 이게 확보가 돼야 되는 조건이 있을까요?
조건이 당연히 있죠. 예, 천장 속 깊이는 똑같이 저희가 천장에 기계를 매립하, 매립하다 보니까, 근데 텍스라고 하면 저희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피스 풀면 텍스가 열려서 천장 속 깊이를 충분히 활-, 확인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게 아니고 완전 구축에다가 석고보드로 마감돼 있고 천장 속을 들여다볼 수도 없는 뭐 그런 상황이다 고 하면 그래도 무슨 수를 써더라도 천장 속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음,
예, 그것도 확인 안 하고 예를 들어서 설치하러 왔는데 계약을 해서 그리고 천장을 <laughs> 열어보니 따보니까 어, 뭐가 걸려서 안 돼도 안 되고 높이가 안 나와 버리면은 나중에 <laughs> 그때 되면 좀 골치 아픈 상황이 일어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예, 천장 속 깊이도 저희는 좀 갖춰져야 예, 가능하다. 근데 보통 보편적으로는 기준 요하는 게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음,
예, 포에이 제품이 원에이보다 당연히 높은데 그래봤자 뭐 한 삼백오십, 삼백에서 삼백오십 높이만 나오면 공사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보통 구축에도 갖춰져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에어 디자이너에서는 주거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한 시 반에 시작하는 거를 이제 그 기준으로 둔다고 들었는데 상업용도 뭔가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거나?
음, 네. 정해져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보통은 저희가 주간 공사를 이제 보통 하니까 미리 도착해서 준비하시는 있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뭐 아홉 시 전에 딱 도착해서 뭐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가지각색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저희가 따로 뭐 시간을 저희는 규제를 받거나 뭐 이런 건 없고, 대신에 어떤 영업장에서 예를 들어서 병원이고 어떤 뭐 치과고 간에 진료를 주말에는 뭐 오후 한두 시에 끝난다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그러면 진료가 끝나고 나서부터 공사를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맞아, 맞아. 네. 음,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그 공사를 진행해드리죠.
어,
예, 그런 특별한 경우가 있, 있습니다. 그 한 이 주 후, 이, 삼 주 후에 야간 공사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주간 공사하는 것보다 추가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왜냐면 야간 공사를 만약에 오늘 저녁에부터 한다고 하면 잠을 자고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전날부터 피로가 쌓이기 때문에 그 당일날은 자고 일단은 공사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날은 당연히 이제 오늘 야간 공사하고 다음날은 주간 공사를 못 하니까 다음날은 버리는 거란 말이죠.
그죠, 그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 혹은 곱하기 이, 그러니까 인건비만 그 정도, 자재비나 이런 거는 다 동일하게 거기서 뭐 추가되는 금액은 없는데, 그래서 인건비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저희가 말, 말씀을 드리죠.
음. 아. 음. 음.
미리 소비자분들한테.
또 주거형이랑 또 비교를 하자면 주거형 같은 경우에는 그때 최상비 대표님께서 시스템 에어컨을 제일 먼저 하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네. 음, 네.
그러면은 상업용은 에어컨이 어떤 순서에 들어가야 좋을까요?
거의 그러니까 인테리어 하는 세대 기준으로 비교를 하면 비슷해요. 왜냐하면 뭐 인테리어를 어떤 인테리어든 간에 내부 철거부터 시작할 거 아니에요.
음.
철거 공사 끝나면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주거용도 마찬가지로 배관이 먼저 붙을 거예요. 그럼 저희도 마찬가지로 상업도 <laughs> 철거 끝나면 배관 붙어요. 그리고 나중에 설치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주거나 상업이나 뭔가 뭐 현장에 따라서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틀은 전체적인 일반적인 틀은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상업용도 인테리어 순서에서 시스템 에어컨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좋다.
그렇죠. 예.
아.
순서가 그렇게 잡는 게 깔끔하다는 거죠.
수족관 현장 담당 하셨던
수족관 썰.
아.
게 부장님.
아, 수족관?
그 군포의 수족관.
아, 아, 아.
<laughs>
<laughs> 거기가 운영하고 있는 수족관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뭐 물고기나 어항이나 뭐 이런 뭐 집기들이 엄청 바글바글 꽉 차 있고, 이제 그런 와중에 사장님은 오래된 스탠드를 이제 쓰시고 계셨었어요, 기존에.
네. 네네.
근데 이게 이제 노후되고 하다 보니까 천장형으로 새로 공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뭐 여러 군데 알아, 알아보셨나 봐요, 처음에.
네.
그러다가 <laughs> 저희가 가서 이제 실측을 해서 봤는데 상, 상황이 좋지는 않아, 않았어요. 그리고 다른 업체들이 이제 와가지고 뭐 보고 가셨겠지만 아예 그냥 공사를 안 하려고 막 하고 그냥 다 가셨나 봐요, 실측을 하시고.
음.
근데 이제 실내기 천장에 달 이게 설치를 하는 공간은 작업은 할 수는 있었단 말이에요. 사다리를 펴고 저희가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다리를 피, 피고 작업할 공간은 돼요.
네네네.
그런 공간은 특히 먼지가 너무 조금 이제 그 많이 날리게 되면 좀 불편한 상황이 일어나잖아요.
네네.
이제 수족관이다 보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곳은 조금 더 철두철미하게 보양을 좀 하-, 하기도 했고, 어떤 라인으로 어떤 루틴으로 이제 배관 라인을 어떻게, 어떻게 빼드리고, 예, 공사를 어떻게 좀 해드려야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가서 설명드리고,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마무리는 잘 해드리고 지금 뭐 잘 사용하고 계세요?
어, 근데 저는 좀 그런 게 수족, 다른 것도 아니고 수족관이잖아요. 이게 사람이 하다 보면은 이제 일하다 보면 이게 쳐서 깨지면은 손해가 더 막심할 수 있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하신다고 결정을 하셨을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 저는 설치 팀장님을 믿습니다. 예.
아,
믿고 혹시나 혹여라도 뭐 그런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안 다치는 게 일단 최우선이고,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보상은 그때 가서 이제 나누면 되기 때문에.
음, 어, 일단 자신이 있다.
네. 그럼요. 예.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업용 에어컨에 관련해서 이제 이야기 나눠봤는데 앞으로 자주 나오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